굽이굽이 좁은 길을 따라 찾아온 이곳, 평소 너무 궁금했던 들기름 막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주말에는 대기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를 익히 들어서 평일 오픈 시간에 맞춰 왔는데도 먼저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저희는 약 50분의 대기 후 입장할 수 있었어요.
어, 사람 좀 많이 빠졌다.
그래도 주차 공간이나 대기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어 대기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어요. 들기름 막국수로 전국을 평정한 고기리막국수, 그 맛이 정말 궁금하네요. 메뉴는 막국수 3종류와 수육이 있네요. 막국수를 인원수대로 주문하면 추가로 주문하는 막국수는 반값에 드실 수 있어요. 저희는 수육 작은 거랑 들기름 막국수 2개, 추가 막국수로는 물막국수를 주문했어요. 어렵게 온 김에 비빔막국수까지 모든 메뉴를 다 맛보고 싶었지만 수육도 그렇고 막국수 양이 꽤 있어서 비빔막국수는 다음 기회로 미뤘네요. 들기름 막국수는 양념이 다 비벼서 나오기 때문에 비비지 마시고 바로 드시면 돼요. 저는 습관상 열심히 비벼서 먹었네요. 이렇게 나오는 그대로 바로 드시면 됩니다. 같이 나온 김치는 너무 강하지 않고 적당히 새콤해서 슴슴한 막국수의 맛을 해치지 않고 잘 어울렸어요. 계속 계속 손이 가는 김치 맛집으로도 인정이네요. 수육은 약간의 온도감이 있게 나오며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육질이 적당히 씹히고 껍질이 잘 붙어있어 쫀득하게 느껴져요. 콩가루를 넣어 만든 듯 고소한 쌈장에 마늘, 고추를 더하니 수육의 맛이 더욱 다채롭게 느껴지네요. 아끼지 않은 듯 듬뿍 넣은 들기름의 향과 그에 뒤지지 않는 메밀향이 또 일품이네요. 면의 굵기나 익힘 정도도 적당한 것 같아요. 들기름 막국수를 3분의 2 정도 먹고 같이 나온 육수를 넣어 들기름 물 막국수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들기름 맛에 육수향이 느껴지지 않을 줄 알았는데 육수가 조금 강했던 들기름 맛을 중화시켜주네요. 저는 이렇게 먹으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추가로 주문한 물막국수도 한번 먹어볼게요. 물막국수는 고명에 힘을 빼고 국수와 육수에 힘을 쏟은 듯 굉장히 심플하게 나오네요. 들기름 막국수를 먹은 후라 그런지 처음에는 메밀향과 육수향이 잘 느껴지지 않았어요. 들기름 막국수의 맛이 좀 가시고 나니 메밀향과 육향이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하네요. 들기름 막국수를 드신 후 추가 주문 시에는 비빔 막국수가 조금 더 나은 선택 같아요. 리모델링을 해서 깨끗하고 깔끔한 매장에 잔잔한 음악까지 더해져 분위기도 좋았어요. 웨이팅 맛집 특유의 분주함이나 소란스러움도 없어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잘 먹었네요. 전에는 음식이 맛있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엔 서비스에 대한 생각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아무리 맛있어도 서비스가 별로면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곳은 고객 만족에도 많은 신경을 쓰는 것 같아 긴 대기에도 불구하고 별 불편 없이 잘 이용하고 왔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